이번 휴가 부산, 제주도, 전주, 여수 갈 곳은 많이 있지만 휴가는 짧고 가고 싶은 곳은 많다 보니 오늘은 여수를 알차게 보내는 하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수하면 돌산갓김치, 간장게장이지만 최근 여수 시내 가면 꼭 사야 할 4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주차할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순신 광장 공영주차장은 복잡하고 항상 만차입니다. 이순신 광장 근처 여객선 터미널 주차장입니다. 이곳은 주차 자리도 많고 복잡하지 않아 여객선 터미널 주차장을 추천합니다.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수하면 무조건 떠오르는 여수 딸기 찹쌀떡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폭염경보가 와도 줄이 끝이 없습니다. 시내를 돌다 보면 항상 딸기 찹쌀떡 가방이 여기저기 눈에 띕니다. 두 번째로 딸기 찹쌀떡과 대등한 여수당입니다. 이곳 역시 만만치 않게 줄이 깁니다. 예전에는 바게트 버거 원조였지만 지금은 쑥초코파이 쑥아이스크림으로 유명합니다. 세 번째로 이순신 수제버거입니다. 몇 년 전에는 지금 이곳은 평범한 옷가게 폰 대리점 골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순신 수제버거 먹거리가 생기자 대박이 나고 그러다 보니 딸기 찹쌀떡이 생기고 여수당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여수 시내 핫플이 된 이유 중 하나는 이순신 수제버거 힘이 컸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남녀노소 좋아하는 바다김밥입니다. 메뉴가 다양하고 특별한 메뉴도 있습니다. 1인 세트도 판매하니 혼자 오시는 분들도 부담 없겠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더운 날 기다리지 마시고 당일 예약 전화하시면 됩니다. 이제 선물도 샀겠다. 맛집을 가야겠죠? 딸기 찹쌀떡 기준점을 잡아 맛집 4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줄 맛집은 중식당 순심원입니다. 어렵게 여수까지 내려왔는데 중화요리집이요? 라고 하시겠지만 30년 넘게 이어온 중국집이고 백종원님이 극찬을 하셔서 더 유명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줄 맛집은 백반 맛집 백금식당입니다. 백반도 유명하지만 서대회도 맛있다고 유명합니다. 예전 풍자 또간집으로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중앙식당이 나옵니다. 여름만 장사하시는 콩국수 맛집입니다. 메뉴는 딱 하나 콩국수만 판매하십니다. 10월까지만 운영한다고 하시니 올여름 꼭 가보세요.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곳은 박여사 물회입니다. 여수하면 여수 언니가 빠질 수가 없죠. 여수 언니가 오픈한 식당입니다. 저도 가보고 싶어서 방문했는데 브레이크 타임으로 딱 제 앞에서 끊겼습니다. 이 골목은 여수 언니 도넛 약과 판매하는 곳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젠 밥도 먹도 그럼 이젠 후식이 필요하겠죠? view 좋은 곳에서 커피도 먹고 디저트까지 먹을 수 있는 김경호 파티스리로 가시면 됩니다. 많은 종류의 빵들이 많습니다.
2층으로 되어 있고 view가 너무 좋습니다. 바다가 있으니 아이랑 같이 오실 경우 아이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2층은 아늑하고 편한 느낌이 드는 분위기입니다. 힐링 제대로 됩니다. 맛있는 디저트 잘 먹고 갑니다.